지난 8월 20일 검은 신화 : 오공 공개 후 스팀 동시 접속자 수 약 220만 명을 기록할 정도로 역대급 신기록을 세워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가장 핫한 신작인 그 50을 이엠텍 그래픽카드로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테스트는 게임 내부에 탑재된 벤치마크 모드를 그래픽 사양별로 실행할 예정이고, 엔비디아의 DLSS를 사용할 경우 어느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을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그래픽카드는 이엠텍 RTX 4070 SUPER MIRACLE WHITE 제품이고, 영상의 끝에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그래픽 사양별로 정리를 해 두겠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업로드하고 이후에 본편에서는 RTX 4070 SUPER부터 RTX 4090까지의 모델 중 무려 4대의 그래픽카드를 비교할 예정이니 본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